나 괴롭히던 시누 알고 보니 팔 년 전에 죽었다고? 시누이는 유독 저를 미워했고 남편은 그런 누나를 이상할 정도로 차갑게 대했습니다. 저는 그저 사이 나쁜 남매라고만 생각했어요. 저는 얄밉고 싸가지 없는 시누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시어머니는 시누의 행동을 알면서도 모른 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남편의 큰아버지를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큰아버지가 멀리 있는 시누를 보더니 그러시는 겁니다.
근데 저 여자는 누구야?
네? 성현 씨 누나잖아요.
뭔 소리야? 성현이 누나라면 혜진인데 혜진이는 팔 년 전에 죽었잖아.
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는 남편을 붙잡고 추궁했고 남편은 막장 드라마보다 더한 진실을 털어놓았죠. 제가 시누로 알고 있던 그 여자는 사실 죽은 진짜 시누의 친구였고 제가 조카인 줄 알았던 시누아이는 남편의 혼의 자식이었습니다. 갑자기 딸을 잃은 어머님은 손주를 가진 그 여자를 딸처럼 여기며 살아왔고 그 여자는 뻔뻔하게 시누 행세를 하며 그 집에 계속 붙어 있었던 거죠. 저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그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제가 마주한 건 그 이상한 가족이 꾸민 거대한 사기극이었습니다.